네이마르! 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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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 우리 집에서 쌈밥 먹고 가. 어, 영표형 수고링. 이게 바로 쌈밥, 아니 아니 삼바 축구지. 그동안 삼바 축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코는 일상이야.
일상 말고 밥 주세요. 밥상.
밥 없는데?
어제 새벽에 먹었지. 야신분우가 아니라 야식분우네. 호두마루 먹을 사람 짜양. 이야. 어? 수. 헤헤. 응? 가자. 어? 승부를 진짜 차버리시네. 믿습니다. 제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지.
진심 빡치네.